오늘 영상을 보시면 더 이상 마케팅 대행사에 사기당하실 일은 없을 겁니다. 병원 개원을 앞두고 있거나 마케팅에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테니 영상을 꼼꼼하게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블로그뿐만 아니라 요즘엔 유튜브가 좀 대세인 것 같기도 하고 인스타그램도 해야 될 것 같고 어떤 마케팅 채널을 활용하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가끔 해주시는데 원장님께서 쓸 수 있는 마케팅 예산이 월 삼백만 원 미만이라면 저는 단연코 브랜드 블로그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브랜드 블로그는 원장님의 진료 철학과 우리 병원만의 가치를 블로그를 통해 전하는 것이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유튜브의 사용자가 네이버를 뛰어넘은 지 오래되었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병원을 방문하기 전에 블로그로 정보를 꼼꼼히 찾아보고 있습니다. 분당치과와 강남치과를 검색을 해봤는데 월 검색량이 삼천오백 건, 오천육백 건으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네이버를 통해 병원을 찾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블로그를 통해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다면 신환 유입은 매우 의미 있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획 능력입니다. 대부분의 마케팅 회사는 상위 노출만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위 노출뿐 아니라 환자가 신뢰하고 공감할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줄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병원 마케팅의 방향이기도 하고요. 저는 치과 마케터로 일을 시작하고 마케팅 회사를 설립할 때까지 많은 경험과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무분별한 광고글과 화려한 디자인으로 어필하는 것보다 환자가 신뢰를 깊이 느낄 수 있게 하는 것이 핵심이고 가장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성형외과, 피부과, 치과 등 유튜브를 통해 많은 정보를 찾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제가 예전에 통계를 좀 조사하다가 치아 교정이라는 키워드의 사용량을 좀 검색해 봤는데 블로그와 유튜브가 거의 비슷했어요. 그래서 원장님께서 유튜브를 시작하시기 전에 이것만큼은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는데요. 만약 원장님이 치과를 운영하고 계시다면 치아 교정, 임플란트와 같은 치료를 진행하고 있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진료만 하는 곳이 아니라는 거죠. 또한 수도권, 대도시에 위치한 곳이라면 저는 어느 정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상위 노출 경쟁이 굉장히 심한 반면에 유튜브는 상위 노출보다는 알고리즘에 의해 영상을 뿌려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육 개월, 일 년이 지나도 많은 잠재 고객들에게 영상을 노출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환자가 치아 교정에 대해 영상을 여러 가지를 봤다면 내가 치아 교정에 대해 만들었던 영상도 그 사람에게 노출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장점들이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마케팅 회사에 유튜브를 의뢰한다면 비용이 굉장히 고가에 속합니다. 영상 다섯 개, 열 개로 효과가 바로 나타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꾸준히 육 개월 이상 장기적으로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의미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케팅 회사에서 몇 개 안 되는 영상으로 성과를 가져다 주겠다고 말한다면 그냥 믿고 걸으시면 됩니다. 현재 마케팅 회사에 의뢰를 하고 있지만 잘 하고 있는지 의구심이 좀 든다면 저는 두 가지를 반드시 체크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현재 상위 노출되고 있는 키워드의 검색량을 보고해달라고 요청해주세요. 저희는 매주 한 번씩 원장님들께 키워드의 실제 검색량과 상위 노출 순위를 보고해드립니다. 마케팅 대행사에서 월 검색량이 열 건도 안 되는 키워드를 잡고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한 달에 이 키워드가 몇 건씩 검색되고 있는지 파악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키워드 월 검색량은 네이버 검색, 키워드 마스터로 접속하시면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환 내원 경로를 꼼꼼히 체크해 보시라는 건데요. 대부분의 원장님들은 신환 내원 경로에는 무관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제가 관리하고 있는 한 치과의 차트인데 방문 경로가 다양해서 수정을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일곱 가지 항목을 최대한 간소화시키고 세분화를 시켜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항목이 있다면 실제로 블로그를 통해 방문했는지 데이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신환 유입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원장님께 적극 제안을 드렸고요. 많은 마케팅 비용을 쓰시면서 방문 경로를 절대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혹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과 같은 다른 마케팅 채널도 운영하신다면 위 항목에 넣어서 체크해 보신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병원 마케팅 업체를 창업한 이유는 기존의 마케팅 시장을 개선하고 선한 영향력을 펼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만큼 원장님들이 마케팅을 잘 모른다고 속이고 있는 업체들이 많다는 것이죠. 물론 좋은 성과를 내며 만족도가 높은 업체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원장님들이 대행사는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다, 블로그 마케팅 해봤는데 그거 별로 효과 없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참 속상하고 답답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메모해 두셔서 앞으로 꼼꼼하게 체크해 나가시면 좋겠고요. 오늘 이 영상이 마케팅을 처음 시작하는 분께, 그리고 마케팅 업체 선정으로 고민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앞으로 마케팅에 대한 좋은 정보들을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